김행로. 원래 베이컨이 홍보해야 되지만 내가 홍보하고 있다. 홍보 아무튼 시작하겠다. 김행로. 자, 오늘은 이 어떤 분이 이거 음료수 타워 홍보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홍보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음료수 타워라고 하고요. 그 무슨 저기 제작자 보이네요. 제작자 이렇게 이분이 만들었습니다. 어, 홍보 처음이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오리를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다리까지. 와, 진짜 대단하네요. 이런 편리함까지 주다니 역시 음료수 타워. 너무 과했나? 자, 아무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아직까진 진 잘 모르겠습니다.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자, 여기는 자, 해본 결과 어, 이거 조금만 더 업데이트해서 커지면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홍보는 끝이고, 꼭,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